손가락질로 원하는 사람을 찍어봅시다.
아, 좋아요, 좋아요.
커플 또 한 번 하고 빠지고 남는 겉절이들끼리 그냥 하는 걸로.
그래. 그게 좋아.
겉절이.
하나, 둘, 셋.
뭐야, 다 말년이 형이야?
해 없다고 무시하는 거야?
아니, 스타일링하기 편한 머리인데.
아, 나 불편한가? 내 머리는?
그런 의미가 아니었어.
아, 아니에요.
그런 그런 의미.
아니에요. 형, 다시 한번 할까요?
됐어, 됐어.
아, 빈정상하네.
되게 빈정상한다. 아니, 빨리 사진이나 찍고 가자.
눈 감으시고.
오케이.
자, 하나, 둘, 셋 하면. 자, 하나, 둘, 셋. 셋.
아, 나, 나 가, 가게.
이게 방송이고 뭐가 돼. 이게 중요한 거야.
저희 그냥 하지 말죠. 빈정상했다.